빚진 사람도 채권자도 모르면 망하는 법. 30년 경력 국내 1호 채권관리 박사가 직접 알려주는 미수금 해결책. 연체이자 다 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채권관리연구소 채권 AI 에이전트 대한민국 채권주치의 정현호 박사입니다. 지금 혹시 대출금 연체 중이신가요? 아니면 연체 채권을 관리하고 계신가요? 2024년 10월부터 대한민국 채권 관리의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걸 모르면 회사는 법 위반, 채무자는 생돈을 날리게 됩니다. 기존엔 하루만 밀려도 대출 원금 전체에 연체이자를 때렸죠? 이제 그거 불법입니다. 개인채무자보호법 제7조가 시행됐거든요. 자, 쉽게 설명하죠. 1,000만 원 빌려서 50만 원 못 갚았습니다. 옛날엔 1,000만 원 전체에 연체이자를 붙였죠? 하지만 이제는 딱 밀린 50만 원에 대해서만 연체이자를 받아야 합니다. 아직 만기가 안 온 950만 원에 이자를 붙인다? 그 계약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금융회사 대표님들, 실무자분들, 이거 시스템 안 바꾸면 큰일 납니다. 원래 그랬다는 변명은 안 통합니다. 부당하게 받은 이자 돌려줘야 하는 건 물론이고 강력한 법적 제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생존의 문제, 누군가에겐 경영의 사활이 걸린 법. 채권주치의 진단은 이렇습니다. 지금 당장 연체이자 계산식부터 점검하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